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무 빨리 됐다.
다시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근데 너무 빨리 가셨어요.
안 해도 되죠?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잠깐만요.
이 아이스버킷 챌린지는 그야말로 도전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역경을 딛고 일어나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저는 무엇보다도 우리 칠곡군 의회 우리 배한섭 의장께서 빨리 우리 도전해서 쾌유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하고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빨리 경제 회복해서 우리 국민이 행복한 또 박근혜 대통령께서 추진하고 있는 국민 행복 시대 확실하게 조기에 달성할 수 있는 마음을 간절히 담겠습니다. 예.
정, 살 20kg 20포대 100만원. 위 물품을 성서 백세 요양병원에 지정 기탁합니다.
약간 뒤로
2014년 9월 4일 국회의원 이완영.
예. 이게 칠곡 검정살도 선전해야 됩니까?
예, 받으세요.
이쪽으로 한번 보십시오.
박수 크게 한번 쳐주세요. 예.